네, 이번에는 이 번 가위질을 가발에 적용을 해볼게요. 일 번 가위질이든 이 번 가위질이든 삼 번 가위질이든 선생님들이 편하신 걸로 쓰시면 되고요. 자, 이 번 가위질은요, 나머지는 다 똑같으세요. 자, 가위 움켜쥐신 상태에서 빗 세 손가락이 잡으시고요. 자, 그대로 파팅에 꺾어서 전체 내려오죠. 왼손 들어오세요. 왼손 들어와서 그대로 빗 왼손에 엄지 주시고요. 이 번 일직선 만드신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, 둘, 셋, 네. 다시 움켜잡고 빗 잡고 파팅선에서 빗어서 팔 전체 내려오시고 왼손 끝에서 들어오시고, 자, 엄지 주신 상태에서 이 번 가위질 그대로 하나, 둘, 셋. 선생님들 이거 뭔가 많이 자르신다기보다는 혹시 주말에 연습하시려면 요 동작만 연습하셔도 훨씬 도움되세요. 그대로 왼손 오고 빗 엄지 주고 가위 일 번으로 하셨다가 이 번으로 하셨다가 일 번 익숙해지시면 이 번으로도 해보시고 요렇게. 예, 이 번 가위질은 가위랑 내 손이랑 일직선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.